요새는 그거지. 그냥 헤어질 건 빨리 헤어져.
이혼하는 게 신혼여행인데 MZ분들 이제 제가 아무래도 되도록이면 한 번 더 살아보고 그 다음에 이혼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도 아 도저히 요즘에는 이혼이 형도 아니고 빨리 이혼하는 게 저를 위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분위기가 좀 생기긴 했거든요.
빨리 해야 되나?
그래서 보통 부모님들이 결혼할 때 지원 많이 좀 해주시는 부모님들도 계시잖아요. 근데 요즘 부모님들 사이에도 어떤 이야기들이 있냐면 애들이 한 명 이상 사는 걸 지켜보고
아.
그때 나눌 때 선물을 가져야 되는데 이거 내가 왜 다 줘야 돼?
불러야지, 얘를. 내 발은 치울게.
불러도 난 쳐다보지도 않아. 동글아, 동글아, 쳐다보지도 않아 얘는.
동글. 동글.
동글.
동글이 깍깍. 너 말고. <laughs> 너 말고. 동글. 동글이. 개동글이.
내가 결혼 전부터 가지고 있던 재산이 많아. 그러면 내 기여도가 큰 거예요.